자, 여기다 그림 넣을 겁니다. 자, 입력에서요, 그림이라는 그림 누르는 거예요. 그림 위에 그림 있죠? 그림을 누르면 그림은 문서에 ITQ라는 데 들어있어요. 문서에 ITQ. 찾으셨어요? 자, 입력 누르면 바로 밑에 그림 있어요. 왼쪽에. 그림 눌렀죠? 그 다음에 문서에 ITQ. 그 다음에 picture 들어오면은 요렇게 그림이 나옵니다. 그죠? 그 중에 똑같은 거 세 번째 거네. 로고 3. Picture. 있어요, picture. 없을 수가 없어요. 꼭 찍고, 자, 열기를 누르면 됩니다. 근데 선생님 열기 누르기 전에 문서에 포함 체크, 마우스 크기로 지정이 체크가 돼 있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열기를 누르면 이렇게 십자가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다 얹을 때도 하지 말고 요 바깥에다 드래그 하는 거예요. 그림 있고. 로고 3 찍고 열기. 드래그 하시라고요. 끌고 가시면 돼요. 얘도 지금 얹히잖아요? 왜 이렇게 뒤에 숨어버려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컨트롤 Z. 왜? 컨트롤 Z 하시면 됩니다. 잘못했을 때. 자, 그러면 얘도 바꿔야 돼요. 크기 바꿀 거예요. 어떻게 해요? 더블 클릭. 더블 클릭. 개체 속성 맞아요. 자, 크기는 50에 35고 그림이 회색조래요. 자, 크기 50에 35 할 수 있죠? 50에 35. 너비가 50, 높이가 35. 자, 그 다음에 크기 고정의 체크, 글자처럼이 아니고, 크기 고정의 체크. 그 다음에 얘도 선생님 세 번째 나비를 해야 앞으로 와요. 그 앞으로 해줘요. 다른 도형들은 기본적으로 그렸을 때 그래프로 해요. 자, 했어요. 자, 그리고 그림이란 탭 가볼게요. 그림. 위에 그림 탭 있죠? 위에 그림이라고 있어요. 맞아요. 그럼 밑에 그림 효과에 회색조가 있어요. 회색조 있어요? 자, 그 회색조를 클릭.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정 누르는 거예요. 설정 눌렀어요? 자, 그리고 그림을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요. 갖다가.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그래프로 해고 올렸는데, 그래프로 만들고 옮겼는데 얘가 그래도 안 보여. 그럼 어떻게 해요? 앞으로 가져오기 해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하시면 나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그냥 끝난 게 아니라 하이퍼링크라는 게 있어요.
음. 자, 콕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자, 하이퍼링크라고 있어요. 그쵸? 그림을 꼭 찍고, 그림을 꼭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요, 하이퍼링크라고 밑에서 여섯 번째 있네. 찾았어요? 자, 누르면은 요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한글 문서 누를 수 있죠? 여기에 하이퍼링크 들어와서 여기 파일 옆에 한글 문서 있죠? 그러면 우리가 프롬프트라고 저번에 책갈피 해놓은 게 나왔어요. 여기 밑에 프롬프트 있죠? 얘를 눌러요. 누르셨어요? 그리고 넣기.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잘 걸렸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거는 밖에 한번 꼭 찍으세요. 밖에 꼭 찍었어요? 자, 컨트롤 키를 누르고 그림에다가 마우스 올리면 손 모양이 나와요. 이때 왼쪽 버튼, 마우스 왼쪽을 누르면 이렇게 세 번째 페이지로 가는 거예요. 이게 하이퍼링크예요. 자, 여기다 올리고, 자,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를 올려요. 누르고 마우스를 그림에다 올려. 그쵸? 그리고 누르면은 그 세 번째 페이지로 이사 가요. 그쵸? 얘가 하이퍼링크예요. 잘, 세 번째 페이지 왔다면 잘 된 거예요. 컨트롤 누르고 그림을 마우스로 클릭. 클릭하면 세 번째로 오죠. 안 오신 분은 잘못된 거예요. 세 개를 한 번에 움직이고 싶으면 Shift 누르고 클릭, 클릭, 클릭 세 개 하신 다음에 방향키로 위로, 아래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꼭 찍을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밑에 도형을 그릴 건데요. 바닥에 있는 도형부터 그려야 되니까 번호 밑에 있는 직사각형 먼저 그려야 돼요. 그쵸? 네, 그러면 가볼게요. 자, 직사각형. 직사각형 누르셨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리시는 거예요. 직사각형. 한 개만 그리죠? 요거 세 개를 그려가지고 복사해서 글씨만 고칠 거예요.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얘 더블 클릭 해볼게요. 더블 클릭 개체 속성 들어갈게요. 자, 크기가 왼쪽 아래에 있는 거에 밑에 거예요. 크기가 11에 18이래요. 그리고 하향을 제외하고 아무 색이나 넣으래요.
여기 사각형 그리고 더블 클릭해서 들어오셔서 너비가 11, 네, 높이가 18이래요. 네, 크기 고정하셔야 되고 채우기에 가서 하얀색을 제외하고 아무거나 넣으라는데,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5가지 색깔 말고 아무거나 넣어볼게요. 요건 좀 진한 거 들어가도 돼요. 자, 그리고 설정. 네, 면색 채우기에서 색깔 넣으세요. 자, 그 다음에 타원. 타원 맞아요? 여기 타원을 콕 찍으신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적당하게 드래그 하시면 돼요. 요렇게. 타원, 네 번째 타원. 그 다음에 드래그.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더블 클릭. 더블 클릭 하셨어요? 동그라미 그린 다음에 더블 클릭. 그럼 개체 속성 나오죠? 거기 위에 크기를 보니까 얘는 15에 15예요, 선생님. 기본에 가서 15에 15. 그 다음에 크기 고정에 체크. 15. 크기 고정에 체크했어요. 자, 그리고 채우기에 가서, 어? 기본, 기본. 기본을 눌러야 크기가 나오지. 크기 고정이 체크된 거 아니에요? 여기 체크됐으면 안 나와. 15, 15 했어요. 그 다음에 채우기에 가서 흰색 15예요. 자, 채우기에 가서 면색은 하양이에요. 자, 하양 안 나오면 옆에 가서 기본 누르신 다음에 하양 누르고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방향키로 선생님이 위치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정확하게 맞추는 건 평가 항목이 아니에요. 대충 맞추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글꼴로 해야 되는데 얘는 글씨 쓰는 상자가 아니었잖아요. 여기까지 나왔어요? 봐도 될까요? 자, 여기 하얀 거 클릭했죠, 선생님? 여기에 글씨를 쓸 건데, 자, 글씨가 안 써져. 글상자가 아니어서요. 근데 선생님이 사각형 그릴 때도 내가 실수로 가로 글상자 해야 되는데 그냥 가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냥 상자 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도 같은 방법이에요. 도형을 콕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세요. 누르셨어요? 그러면 여기에 도형 안에 글자 넣기라고 있어. 있죠? 요거 누르면 글씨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글자 바꿔볼게요. 글꼴이 뭐예요? 궁서의 20포인트. 네. 궁서의 20포인트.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까지 누르겠습니다.
아예 갈 거예요. 자, 입력에 가시면 여기 가로 글상자 있어요. 그쵸? 있어요? 가로 글상자를 콕 누르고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드래그 하시는 거예요. 크게. 뭐 그림처럼 넣을 거니까. 네, 첫 번째 거. 도형이 가 첫 번째 거. 지금 글씨 씁니다. 뭐라고 써요? 제일 긴 거 뭐예요? 효율적인 업무 수행 이렇게 쓰는 거예요. 되셨어요? 네. 자, 여기 글씨 있는 상자 있죠? 거기를 밖에를 콕 찍어서 이렇게 조절점이 나오게끔 할게요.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니까 크기는 지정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선 종류가 점선 또는 파선이고요. 면색이 없대요. 그쵸? 그러면 먼저 채우기 나왔으니까 색 채우기 없음 하면 되고, 채우기 나왔죠? 색 채우기 없음 하시면 되고, 선에 가서 종류를 세 번째 없음 밑에 밑에 파선. 선에 가서 종류 옆에 화살표 눌러서 없음 밑에 밑에 실선 바로 밑에 있는 파선이라고 있어요. 네, 요걸로 바꾸면 돼요. 점선도 되고 파선도 됩니다. 세 번째 거. 자, 눌렀어요. 자, 그리고 이제 설정 누르면은 요렇게 그려졌어요. 채우기가 없어서 그래요. 바탕색이 보여야 돼요. 그 다음에 글꼴이 돋움의 18포인트래요. 자, 돋움의 18포인트 바꿀 수 있어요. 함초롱 바탕 눌러서 모든 글꼴 돋움의 18포인트 그리고 가운데 정렬까지. 자, 그리고 만약에 글자가 위로 써졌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글상자 정렬해서 가운데 하면 돼요. 자, 요렇게. 이렇게 다 있어요. 자, 복사만 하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얘는 선택돼 있죠? 그럼 이제 시프트 누르신 다음에 동그라미랑 밑에 사각형을 선택하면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얘가 지금 선택돼 있어요. 그쵸? 시프트 누르고 동그라미랑 밑에 네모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리고 원래 복사가 컨트롤 드래그 하면 복사가 돼요. 근데 우리는 밑으로 반듯하게 복사할 거라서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할 거예요. 자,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도형 위에다가 올리시는 거예요. 조절점에다 놓으면 크기 조정돼요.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도형 위에다 올리신 다음에 밑으로 드래그, 드래그 해서 여기 세 개가 들어가겠죠.
그렇죠. 드래그, 드래그. 컨트롤 C, 컨트롤 V 아니, 예쁘게 안 붙어요. 반듯하게 안 붙어요, 선생님. 그래서 세 개가, 글씨 쓸 건데요. 여기 앞에는 콕 찍고 이렇게 1 쓰면 되고, 자, 2 쓰면 되고, 3 쓰면 되죠. <clears throat> 써볼게요. 자, 자, 그 다음에는 글자 고쳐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 수행 뒤에다가 마우스 올렸을 때, 마우스 포인트가 I자일 때, 맞나요? 이때 콕 찍는 거예요. 예. 아니, 뭐 드래그 해도 돼요. 드래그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쓰면 돼. 미래, 인재, 양성, 이렇게. 자, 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도 할 수 있죠? 이렇게 드래그해서 산업 경쟁력 강화, 이렇게. 자, 밑에 2번, 3번 도형의 색깔이 달라요. 밑에 있는 직사각형의 색깔이, 그죠? 자, 그럼 요거 2번 밑에 있는 색깔 있죠? 얘를 콕 찍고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채우기에 가서 색깔 아무거나 다른 거를 바꾸면 돼요. 이렇게. 자, 3번 밑에 있는 도형도 클릭하고 더블 클릭해서 채우기에 가서 색깔, 네모만 바꾸는 거예요. 밑에 네모만 클릭해 보세요.